에녹, 이나, 열 시간 홀로 연습하며 흘린 눈물 고백, 화려함 뒤에 숨겨진 아무도 몰랐던 고독한 날들. 조명이 은은하게 드리운 무대 뒤편. 엠비엔 스페셜 특종 세상의 한 장면은 시작부터 숨을 멎게 합니다. 조용한 대기실 안, 거울 앞에 선 한 사람의 실루엣. 얼굴엔 피곤이, 눈빛엔 단호함이 감돕니다. 그 사람은 바로 최유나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회상하는 또 한 사람, 에녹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진짜 말도 안 돼요. 저도 그때 처음 봤어요. 열 시간을 혼자. 숨겨진 고통과 열 시간의 연습, 최유나의 헌신. 지난 오일 방영된 스페셜 특종 세상은 불타는 트롯맨 무대 밖에서 벌어진 진짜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그 중에서도 에녹과 최유나, 이수호가 다시 만나 나눈 대화는 짧지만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함께 경연을 치렀던 날들. 그 안에 숨겨졌던 피와 땀의 기록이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에녹은 조심스레 꺼냅니다. 유나가 저한테 먼저 찾아와서 말했어요. 몸이 잘 안 움직이는 부위가 있다고요. 카메라에는 티 안 나게 해야 하니까 같이 춤춰달라고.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멍해졌어요. 본인이 아프다는 걸 숨기고 춤을 추겠다는 거잖아요. 사실상 한쪽 무릎에 심각한 통증을 안고 있었던 최유나. 의료진 권유로 경연 중단을 고민할 수도 있었던 상황. 그러나 그녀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단 한 번도. 대신 선택한 것은 하루 열 시간 혼자 연습이었습니다. 에녹은 말합니다. 보통 연습생들은 사, 다섯 시간이면 지쳐요. 근데 유나는 하루 열 시간을 혼자 연습했어요. 아무도 없을 때 조용히 와서 혼자 노래 부르고 안무 반복하고. 그걸 보면서 느꼈죠. 이 사람 진짜다. 가짜가 아니야. 방송을 본 시청자들도 입을 모읍니다. 이런 얘기를 왜 지금 알았지? 진짜 전율이 오더라. 그때 무대가 그렇게 절실했던 이유를 이제야 알겠네? 씨씨티비에 담긴 진실, 십팔 일 연속의 고독한 투쟁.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프로그램 중반. 제작진이 공개한 비하인드 영상 한 편이 분위기를 송두리째 뒤흔듭니다.
해당 영상은 당시 백스테이지 씨씨티비에서 캡처된 것이었고 그 안에는 한밤중 홀로 연습실을 찾는 최유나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밤 열한 시 삼십칠 분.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숙소로 돌아간 시간. 스태프들도 철수한 연습실엔 단 한 명, 최유나만 남아 있었습니다. 전신 거울 앞에서 수십 번 무릎을 꿇었다 일어서기를 반복하는 장면? 입을 악물고 소리를 참으며 발목 보호대를 고쳐 매며 마이크 없이도 립싱크를 되뇌던 장면? 그 모든 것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녀가 그렇게 훈련한 기간이 단 삼 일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제작진이 밝힌 공식 자료에 따르면 최유나는 무려 십팔 일 연속 단독 연습을 진행했습니다. 매일 최소 여덟 시간, 최대 열한 시간, 한 번도 빠짐없이 누군가의 강요가 아닌 오직 스스로의 선택이었습니다. 에녹은 당시를 이렇게 정리합니다. 우린 그냥 예능 나왔다고 생각했을지 몰라요. 근데 유나는 인생을 걸었더라고요. 왜 그렇게까지 했는지 전 솔직히 나중에 알았어요. 그녀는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무대에 올랐던 거예요. 그녀에게 불타는 트롯맨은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의사의 권유를 무시하고 택한 마지막 무대였습니다. 수술 직전의 몸, 숨겨진 진실, 의료 기록 공개. 방송 이후 확인된 바에 따르면 최유나는 경연 직전 연골 손상이 심해 당장 수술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무대가 끝날 때까지 그 사실을 숨겼습니다. 저는 무대 위에서 울 수 없었어요. 눈물 흘리면 끝이잖아요. 최유나의 이 짧은 한마디는 스튜디오를 정적에 빠뜨렸습니다. 이수호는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그런 줄 진짜 몰랐어요. 우리가 옆에 있었지만 아무것도 못 봤네요. 너무 미안해요. 시청자들은 또 한 번 감동을 쏟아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최유나 실화, 진짜 주인공은 그녀였다. 에녹 아니었으면 몰랐을 이야기 등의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에 올랐습니다. 방송 말미 에녹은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우린 종종 겉모습만 보고 평가하잖아요. 근데 누군가의 진짜 이야기는 정말 조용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되는 거더라고요. 유나가 보여줬어요. 진짜는 이렇게 탄생한다고. 그리고 카메라는 다시 그날 밤의 씨씨티비 장면을 비춥니다. 텅 빈 연습실. 고요한 불빛 속에서 멈추지 않고 몸을 움직이는 그녀. 땀으로 번지는 그림자. 울컥하는 숨소리. 그리고 마지막엔 조용히 머리를 숙이며 마무리하는 동작.
연골연화증 삼 단계, 숨긴 아픔과 불굴의 의지. 수술 앞두고도 숨겼다 최유나. 의료 기록 전격 공개. 그녀는 끝까지 말하지 않았습니다. 무대가 끝나고도 방송이 나간 뒤에도. 하지만 결국 숨겨진 진실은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최유나, 그녀가 숨긴 건 단순한 연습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수술 직전의 상태였습니다. 스페셜 특종 세상 제작진은 방송 말미 또 하나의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바로 최유나의 병원 진단서였습니다. 날짜는 불타는 트롯맨 본선 일 차 경연을 삼 일 앞둔 날, 진단명, 슬개골 연골 연화증 삼 단계. 쉽게 말해 그녀의 무릎 연골은 이미 무너지고 있었고 계속된 사용은 연구 손상의 위험이 있었습니다. 의사는 권고했습니다. 즉시 수술 필요, 연습 중단 권장, 반복 움직임 시 연골 붕괴 가능성이 있음. 그러나 그녀는 아무에게도 이 사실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에녹도, 이수호도, 가족조차 몰랐습니다. 방송 이후 인터뷰에 응한 담당 의사 김성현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해 그녀는 프로 선수도 아니고 일반인입니다. 경연에 이 정도로 자신을 몰아붙일 줄은 몰랐어요. 저는 이 주 이상 절대 휴식을 권했지만 다음 날부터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병원 문을 나선 뒤 다시 연습실로 향했습니다. 의료 기록에 따르면 그녀는 진단 당일에도 여섯 시간 이상 연습을 강행했고 이후 연골 통증 억제를 위한 비공식 처방약까지 자비로 구매해 사용했습니다. 해당 약물은 관절 통증을 순간적으로 완화시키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큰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에녹은 이 사실을 듣고 멍해졌습니다. 진작 알았더라면 그냥 그만하자고 말렸을 텐데요. 그녀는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무대가 전부였던 걸까요? 눈물 없이 밝혀진 진실, 당신은 이미 우리에게 일 등입니다. 하지만 정작 그녀는 달랐습니다. 촬영 후 진행된 미공개 인터뷰에서 최유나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그때는 무서웠어요. 이 무대 놓치면 다시는 기회 없을 것 같았어요. 몸이 무너지더라도 마음이 남아있을 때 하고 싶었어요. 제작진은 또 하나의 영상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무대 직전 리허설 장면? 안무 도중 무릎을 짚고 잠시 주저앉는 그녀. 스태프가 다가가 물었을 때 그녀는 괜찮아요. 살짝 삐끗했어요 라고 말하며 다시 일어섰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오른쪽 무릎 보호대 안에서 흘러나오는 진한 붉은 자국은 카메라에 고스란히 찍혀 있었습니다. 이를 본 이수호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우린 옆에 있으면서도 너무 무지했어요. 그녀는 단순한 열정이 아니라 인생을 불태우고 있었는데 우린 그걸 몰랐어요. 가족조차 이 사실을 방송으로 처음 알게 됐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터뜨리며 전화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왜 말 안 했는지도 이해 안 돼요. 아픈 것도 약 먹는 것도 다 숨기고 그냥 예쁘게 노래 부르기만 하면 됐는데 왜 그렇게까지. 의외의 인물도 입을 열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의 안무 디렉터였던 백다연. 그녀는 늘 조용했어요. 말없이 따라오고 힘들다고 한 번도 말 안 하고. 그런데 어느 날 연습 도중 무릎을 부여잡고 조용히 울더라고요. 그냥 내가 너무 못 따라가서 미안해요라고만 말했죠. 그게 연골 손상 때문이었다니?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그녀가 방송 중간에 개인적으로 보험을 해지하고 치료비를 모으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방송 출연료가 지급되기 전까지 그녀는 연습실 근처에서 주말마다 피아노 레슨을 진행했고 밤에는 작은 카페에서 라이브 알바를 병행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이 밝혀진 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진짜 주인공은 유나였다. 에녹이 아니었으면 평생 몰랐을 진실. 최유나, 당신은 이미 우리에게 일 등입니다. 진정한 불타는 사람이었네. 그리고 마침내 제작진은 공식적으로 후속 영상을 예고했습니다. 제목은 유나의 마지막 밤. 이 영상에는 본방송에서는 편집되었던 그녀의 무반주 독창, 그리고 무대 직후 무릎을 부여잡고 숨을 몰아쉬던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승리, 떨어졌지만 가장 높이 날았다. 마지막으로 에녹은 한마디를 남깁니다. 우린 많은 가수를 만나요? 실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사람의 마음이 남더라고요. 유나는 정말 강한 사람입니다. 겉으론 조용했지만 누구보다 뜨겁게 싸운 사람이었어요. 그녀는 떨어졌지만 누구보다 높이 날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압니다. 그 무대 위에서 웃고 있던 그녀의 표정 속엔 얼마나 많은 눈물이 숨어 있었는지를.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그녀는 무대 밖에서도 조용히 또 하나의 무대를 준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조명이 어스름하게 드리운 무대 뒤편. 엠비엔 스페셜 특종 세상의 한 장면은 시작부터 숨을 멈추게 합니다. 조용한 대기실 안, 거울 앞에 선 한 사람의 실루엣. 얼굴엔 피곤이, 눈빛엔 단호함이 감돕니다. 그 사람은 바로 최유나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회상하는 또 한 사람. 에녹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진짜 말도 안 돼요. 저도 그때 처음 봤어요. 열 시간을 혼자. 지난 오일 방영된 스페셜 특종 세상은 불타는 트롯맨 무대 밖에서 벌어진 진짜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그 중에서도 에녹과 최유나, 이수호가 다시 만나 나눈 대화는 짧지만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함께 경연을 치렀던 날들, 그 안에 숨겨졌던 피와 땀의 기록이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숨겨진 고통. 무릎 연골 손상과 열 시간의 홀로 연습. 에녹은 조심스레 꺼냅니다. 윤나가 저한테 먼저 찾아와서 말했어요. 몸이 잘 안 움직이는 부위가 있다고요. 카메라에는 티 안 나게 해야 하니까 같이 춤춰달라고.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멍해졌어요. 본인이 아프다는 걸 숨기고 춤을 추겠다는 거잖아요. 사실상 한쪽 무릎에 심각한 통증을 안고 있었던 최유나. 의료진 권유로 경연 중단을 고민할 수도 있었던 상황. 그러나 그녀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단 한 번도. 대신 선택한 것은 하루 열 시간 혼자 연습이었습니다. 에녹은 말합니다. 보통 연습생들은 사, 다섯 시간이면 지쳐요. 근데 유나는 하루 열 시간을 혼자 연습했어요. 아무도 없을 때 조용히 와서 혼자 노래 부르고 안무 반복하고. 그걸 보면서 느꼈죠. 이 사람 진짜다. 가짜가 아니야. 방송을 본 시청자들도 입을 모읍니다. 이런 얘기를 왜 지금 알았지? 진짜 전율이 오더라. 그때 무대가 그렇게 절실했던 이유를 이제야 알겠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프로그램 중반, 제작진이 공개한 비하인드 영상 한 편이 분위기를 송두리째 뒤흔듭니다.
해당 영상은 당시 백스테이지 씨씨티비에서 캡처된 것이었고 그 안에는 한밤중 홀로 연습실을 찾는 최유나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밤 열한 시 삼십칠 분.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숙소로 돌아간 시간. 스태프들도 철수한 연습실엔 단 한 명, 최유나만 남아 있었습니다. 전신 거울 앞에서 수십 번 무릎을 꿇었다 일어서기를 반복하는 장면? 입을 악물고 소리를 참으며 발목 보호대를 고쳐매며 마이크 없이도 립싱크를 되뇌던 장면? 그 모든 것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녀가 그렇게 훈련한 기간이 단 삼 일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제작진이 밝힌 공식 자료에 따르면 최유나는 무려 십팔 일 연속 단독 연습을 진행했습니다. 매일 최소 여덟 시간, 최대 열한 시간, 한 번도 빠짐없이 누군가의 강요가 아닌 오직 스스로의 선택이었습니다. 에녹은 당시를 이렇게 정리합니다. 우린 그냥 예능 나왔다고 생각했을지 몰라요. 근데 유나는 인생을 걸었더라고요. 왜 그렇게까지 했는지 전 솔직히 나중에 알았어요. 그녀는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무대에 올랐던 거예요. 그녀에게 불타는 트롯맨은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의사의 권유를 무시하고 택한 마지막 무대였습니다. 의료 기록 공개, 수술 직전의 몸으로 무대에 서다. 방송 이후 확인된 바에 따르면 최유나는 경연 직전 연골 손상이 심해 당장 수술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무대가 끝날 때까지 그 사실을 숨겼습니다. 저는 무대 위에서 울 수 없었어요. 눈물 흘리면 끝이잖아요. 최유나의 이 짧은 한마디는 스튜디오를 정적에 빠뜨렸습니다. 이수호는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그런 줄 진짜 몰랐어요. 우리가 옆에 있었지만 아무것도 못 봤네요. 너무 미안해요. 시청자들은 또 한 번 감동을 쏟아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최유나 실화, 진짜 주인공은 그녀였다, 에녹 아니었으면 몰랐을 이야기 등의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에 올랐습니다. 방송 말미, 에녹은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우린 종종 겉모습만 보고 평가하잖아요. 근데 누군가의 진짜 이야기는 정말 조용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되는 거더라고요. 유나가 보여줬어요. 진짜는 이렇게 탄생한다고. 그리고 카메라는 다시 그날 밤의 씨씨티비 장면을 비춥니다. 텅 빈 연습실. 고요한 불빛 속에서 멈추지 않고 몸을 움직이는 그녀. 땀으로 번지는 그림자. 울컥하는 숨소리. 그리고 마지막엔 조용히 머리를 숙이며 마무리하는 동작.
수술 앞두고도 숨겼다. 최유나. 의료 기록 전격 공개. 그녀는 끝까지 말하지 않았습니다. 무대가 끝나고도, 방송이 나간 뒤에도. 하지만 결국 숨겨진 진실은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최유나, 그녀가 숨긴 건 단순한 연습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수술 직전의 상태였습니다. 스페셜 특종 세상 제작진은 방송 말미 또 하나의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바로 최유나의 병원 진단서였습니다. 날짜는 불타는 트롯맨 본선 일 차 경연을 삼 일 앞둔 날, 진단명은 슬개골 연골 연화증 삼 단계. 쉽게 말해 그녀의 무릎 연골은 이미 무너지고 있었고 계속된 사용은 영구 손상의 위험이 있었습니다. 의사는 권고했습니다. 즉시 수술 필요, 연습 중단 권장, 반복 움직임 시